빅뱅이 있은 후 우주는 가스와 먼지로 뒤덮였다. 우주 공간을 휘몰아치는 회오리 바람이 100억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먼지들을 눈사람처럼 뭉치게 만들었고 그 결과 많은 별들이 태어났다. 지구도 그렇게 탄생한 별들 중 하나였다. 오파린 홀데인 생명가설에 의하면 수소와 메탄, 수증기가 풍부했던 초기 지구의 대기가 번개나 태양 복사, 화산의 열에 노출되면 단순한 유기화합물의 혼합물이 형성된다. 이 유기화합물이 원시바다에 축적되어 따뜻하고 맑은 유기물 수프가 만들어지고 이 수프를 영양분으로 삼아 바닷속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했다. 생명체는 자기 복제 능력을 가진 분자다. 이 특성 때문에 바닷속에는 생물들의 개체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 자연스럽게 생존 경쟁이 치열해지고 변방으로 밀려나는 생물들도 생겨났다. 해륙 간 경계에 서게 된 생물들은 선택을 해야만 했다. 바닷속에서 버티다가 포식자에게 잡아먹힐 것인지 아니면 경계를 탈출해서 낯선 땅 육지로 거주지를 옮길 것인지. 경계에 내몰린 바닷속 생물들 가운데 대부분은 무트로 이사를 포기한 채 바닷속에서 생명을 마감했다. 낯선 환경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한 것이 주된 원인이었다. 반면 과감한 변화를 선택한 생물들도 있었다. 이들은 용감하게 육지로 삶의 터전을 옮겼고 그곳에 자손들을 퍼뜨렸다. 식물과 나무 꽃들이 그렇게 태어났고 인간의 조상인 동물도 그렇게 태어났다. 하지만 육지라고 예외는 아니었다. 개체수가 늘어남에 따라 육지도 곧 약육강식의 생존 경쟁터로 바뀌었다. 그래서 변방, 즉 나무 끝으로 밀려나는 동물들도 생겨났으며 이들 가운데는 또다시 경계를 돌파하는 종들이 생겨난다. 하늘을 나는 조류는 그렇게 탄생했다. 변화가 두려워 경계에서 머뭇거린 종들은 영원한 과거, 즉 화석으로 남았다. 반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경계를 돌파한 종들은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갔다. 장자는 경계의 철학자다. 그는 문학과 철학, 자연과학과 인문학의 경계에서 학문을 통섭적으로 즐겼으며 세월의 경계를 넘어 2500년이라는 미래를 훔쳤다. 33편으로 구성된 장자는 경계를 넘어 새로운 세계로 도약하는 생명체들에 대한 우화로 시작된다. 북쪽 바다에 물고기가 있었는데 그 이름을 곤이라고 한다. 이 물고기가 변해서 새가 되니 그 이름을 붕이라고 한다. 붕이 하늘의 연못으로 이동하기 위해 날아오르니 물보라가 삼천리에 달했다. 붕은 6개월 동안 구만리를 날아간 후 비로소 쉬었다. 장자는 이 우화를 통해서 자신의 생명관과 세계관을 잘 보여준다. 바다에서 살던 어류인 곤이 하늘을 나는 조류인 붕이 된 것은 생명체가 종간 경계, 개체간 경계를 넘어서 우주 질서 속에서 하나로 통합되어 있음을 뜻한다. 종간 경계를 돌파한 붕은 북쪽 바다에서 하늘의 연못으로 날아감으로써 공간적 경계를 뛰어넘었다. 그리고 6개월간 쉬지 않고 비행함으로써 시간적 경계마저도 초월했다. 붕은 낡은 세계의 틀을 깨고 나와 미래를 향해 비상하는 엘랑비탈이다. 육지에는 이러한 붕의 비상을 조롱하는 생물들이 있었다. 쓰르라미와 새끼 비둘기가 붕을 보고 웃으면서 말했다. 살짝 날개짓해서 느릅나무에 내려앉으면 그만인데 저 새는 무엇하러 구만리씩이나 난단 말인가. 쓰르라미와 새끼 비둘기는 변화를 두려워해서 경계 너머의 세계를 품지 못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개체나 조직을 상징한다. 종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종은 자신을 닮은 변종을 낳고 그 변종은 또 다른 아종을 낳는다. 종과 변종, 아종 사이에 존재하는 경계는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선이다. 종이라는 이름은 서로 비슷한 일련의 개체에 대해 편의상 임의로 주어진 것이며 변종이라는 이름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 찰스 다윈 종의 기원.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경계에서 종들의 운명이 갈렸다는 사실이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경계를 넘어선 종들은 미래를 향해 진화했고 그것을 넘어서지 못한 종들은 퇴화하거나 멸종했다. 또 다른 우화에서 장자는 경계의 의미를 이렇게 말한다. 장자가 어느 날 산속을 거닐다가 가지와 잎이 무성한 큰 나무를 발견했다. 벌목공들이 그 옆에 있었지만 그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그 나무를 배려하지 않았다. 장자가 그 까닭을 물었더니 그들은 쓸만한 것이 없다라고 대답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 나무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천수를 다할 수 있구나. 장자가 산에서 내려와 옛 친구의 집에서 하룻밤 묵어가게 되었다. 친구가 장자를 대접하기 위해서 심부름하는 종에게 거위를 잡아오라고 했다. 종이 한 마리는 잘 우는데 한 마리는 잘 울지 못합니다. 그중 어느 놈을 잡아올까요? 하고 물었다. 주인은 잘 울지 못하는 거위를 잡아오라고 말했다. 다음날 제자가 장자에게 물었다. 산중의 나무는 쓸모가 없어서 천수를 다할 수 있었는데 주인집 거위는 쓸모가 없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장차 어디에 몸을 두시겠습니까? 장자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나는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의 사이에 머물 것이다. 그 둘이 만나는 경계에는 명예도 비방도 없다. 한 번은 용이 되기도 하고 한 번은 뱀이 되기도 하면서 시간의 흐름과 함께 끊임없이 변화한다. 사물을 통합적으로 인식하면 경계가 없어진다. 사물을 대상화시키면 사물과 사물 사이에 경계가 생기게 된다. 경계는 영속적이지 않다. 사물은 경계가 있는 것에서 없는 것으로 변화하기도 하고 경계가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변화하기도 한다. 연암 박지원은 조선과 중국의 국경을 이루는 압록강을 가리키면서 장자의 경계 철학을 멋지게 풀어냈다. 도란 알기 어려운 게 아니다. 바로 저 강 언덕에 있다. 압록강은 우리나라와 중국의 경계가 되는 곳이다. 그 경계란 언덕이 아니면 강물이다. 무릇 천하 인민의 떳떳한 윤리와 사물의 법칙은 강물이 언덕과 만나는 피차의 중간과 같은 것이다. 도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가 아니라 강물과 언덕의 중간 경계에 있다.